여기 너무 예뻐요, 지금. 아직은 그 연말 분위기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스케이트를 <laughs> 타려고 왔는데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스케이트를 타러 갈 겁니다. Go go go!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, 코엑스. 예전에 이쪽 근처에 살 때는 음, 여기 도서관도 있고 쇼핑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자주 왔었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해서 진짜 오랜만에 여기 분위기 완전 좋아요. 그냥 커플들끼리 오면 좋을 듯.
동영상인데요?
최고! 근데 이렇게 잘 타요. 이거 뒤로 이렇게 가는 거 어떻게 가요?
어, 처음엔 못해요.
아, 처음엔 못해요?
네.